네, 이제 저희 마지막 3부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 여기를 방문하기 전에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찾다 보면 운동 처방사랑 헬스 트레이너랑 다른 부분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, 운동을 직접 받아보기 전까지는.
네네. 네네.
그러면은 혹시 여기는 교정이라든지 골격근 운동이라든지 이런 게 추가되니까 금액이 되게 높진 않을까라고 금액부터 문의를 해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 아, 아, 네네.
네, 그런 부분에는 실제로 더 높진 않나요?
맞아요. 네네. 네, 그래서 항상 그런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그래서 어쨌건 저희의 포커스는 이제 1대1 운동이다 보니까 어느 분야에서는 1대1 운동 가격이 선이 물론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좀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1대1 가격이 헬스 1대1 PT 가격이랑 크게 틀리진 않고 비슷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, 운동의 결만 조금 틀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.
사실 저는 이 두 번째 질문이 가장 여쭤보고 싶었는데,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동네 PT샵에도 혹은 우리 동네 헬스장, 필라테스에도 가면 체형교정, 마사지, 다이어트 이런 것들이 붙여져 있는 걸 보는데, 그럼 도대체 헬스 트레이너랑 운동 처방사랑 결과적으로 어쨌든 운동을 가르쳐주는 사람이니까 경계가 되게 모호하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, 음. 네네네네. 네, 맞아요. 네네.
그러면 실제로 운동 처방사라서 오래 일을 하셨으니까 운동 처방사라면 의학적 전문 지식이 더 중요한지, 아니면 내가 내 몸이 어디가 아픈지를 알아서 내 몸을 바꿔본 경험이 더 중요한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음, 음. 그렇죠. 네네. 네. 그래서 정말 이제 핵심적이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 저는 이제 두 가지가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, 일단은 본인의 몸이 좀 아파서 재활을 통해서 뭔가 개선이 되었다던가 그런 분들은 제가 경험상 보면은 엄청 회원분들을 지도하거나 환자분들을 지도할 때도 잘 지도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이 좀 아파보고 그런 거에 대해서 경험하신 분들은 어쨌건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신 것 같고요. 지도할 때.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지도를 할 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운동처방사라는 그런 자격증을 할 때 그러한 그 시험 과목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부하 검사라는 것도 있고 움직임 평가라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. 뭐 아카데미마다 조금씩은 틀리지만 그냥 무조건 오시면 바로 운동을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사람 각 관절의 움직임 평가를 또 하고, 그리고 도수근력 검사라고 해가지고 좌측, 우측, 뭐 다리나 상지 쪽에 근력이 어느 쪽이 더 센지 약한지를 테스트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어디 근육이 약한지를 저희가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는 운동 처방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운동 처방사라는 그러한 직업을 가졌을 때 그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조금 전문적이고 좀 자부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
환자의 아픔에 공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네요.
아, 네. 네, 맞아요. 네.
사실 저도 여기 센터 오기 전에 인터넷 찾아봤을 땐 굉장히 저희 촬영 PD님하고도 막 계속 얘기했는데 막상 오니까 진짜 다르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앞으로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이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이 시대에 꼭 반드시 필요한 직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. 네네네. 네.
네, 그래서 오늘 저희 일 끝나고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와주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인재들이 양성돼서 이 직업이 좀 널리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